레위기 이십삼 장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지켜야 될 절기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말, 아, 그 본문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그 절, 절기가 이제 우리로 말하면 이제 명절이죠. 예, 명절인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절기를 명령하시면서 아, 그것이 여호와의 절기들이다. 아, 그래서 하나님 때문에 생긴 그런 명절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지금까지 아, 그들이 성소에서 어떻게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그리고 그들의 일상 속에서 그들이 어떻게 이방 풍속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따라서 그런 정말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을 자세하게 하신 다음에 이제 그들의 삶 속에 리듬을 주시는 것이죠. 예, 리듬을 주십니다. 아, 삶 속의 리듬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에게도 삶의 리듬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할 때가 있고 쉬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 그 시간이 이십사 시간, 하루에 이십사 시간이지만 또 일주일이 정말 칠 일이지만 그것이 그냥 매일 똑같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애굽에서의 삶이었습니다. 아, 그들의 삶에는 정말 쉼이 없이 계속 노동만 하던 그런 종살이를 하던 그런 인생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놀라운 그런 정말 아, 절기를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명절을 허락해 주세요. 그렇죠. 우리가 어렸을 때 생각을 해보면 설날, 그렇죠. 아니면 추석, 이럴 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럴 때 정말 온 가족이 모여서 함께 좀 이렇게 정말 그런 좋은 시간을 보내고 쉬기도 하고 맛있는 거 먹기도 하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전통의 그런 절기를 봐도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아, 정말 그런 한 번도 그렇게 정말 아, 뭔가 이렇게 축제를 하는 그런 어, 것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한테 축제를 할 수 있도록, 피스트죠. 예, 잔치를 벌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절기를 허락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아, 그들의 삶이, 일상이 이 하나님의 절기를 중심으로 해서 계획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이에요. 우리는 보통 어떻게 우리의 스케줄을 짭니까? 스케줄을 우리가 짤 때는 항상 보면은 아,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중심으로 짜요. 그렇죠? 내가 이 시간에 누구를 만나야 되고 이 시간에 내가 뭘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다 해놓고서 그 다음에 나머지 여가 시간을 통해서 아, 이때는 내가 쉬고, 이때는 뭘 하고, 이때는 교회를 가고, 이때는 성경을 읽고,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일 중심으로 우리 스케줄을 짜기가 쉬운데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백성들한테 말씀하시는 것이 반대로 얘기하시죠. 반대로 얘기하세요. 너희의 일상을 내가 명령하는 이 절기를 중심으로서, 중심으로 해서 너의 일상을 짜라, 계획을 짜라. 그렇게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절기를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 맞춰서 시간표를 짜야 됩니다. 그게 우선순위, 우선순위가 돼야 돼요. 내가 할 일 다 하고 남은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남은 시간에 하나님 앞에 정말 아, 이렇게 헌신하고 성경 보고 그렇게 하시는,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너네가 앞으로 정말 정복할 땅이 있고 들어갈 땅이 있지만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개척하고 개간하고 열심히 정말 일하고 그러다가 남은 시간에 예배드려 이렇게 말씀 안 하셨어요. 그런 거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먼저 이날은 너가 꼭 지켜야 된다. 이날은 하늘이 두 쪽이 난다 하더라도 이날은 내 날이니까 여호와의 절기니까 그 시간은 떼어서 나에게 바쳐야 돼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치 아, 그 성소를 그 어떤 한 지역을 한 공간을 한 건물의 어떤 한 공간을 딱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별하셔서 이 영역은 지성소야. 이, 이 공간은 성소야. 여기는 제사장만 들어올 수 있어. 지성소들만, 대제사장만 들어올 수 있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딱 공간을 지정하셔서 거룩한 장소로 규정하셨듯이 우리의 그런 그냥 계속 연속되는 시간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딱 블락을 하셔서 이 시간은 나의 것이야. 나에게 하나님, 하나님께 바쳐야 돼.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켜야 돼. 라고 그 시간의 거룩함을 제정하시는 거예요. 시간에도 거룩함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공간에도 거룩함이 있고 시간에도 거룩한 그런 시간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그 시간을 떼어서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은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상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십일조가 뭡니까? 십일조가. 예, 십분의 일, 소득의 십분의 일이 하나님의 것이다. 그 말은 십분의 구는 내 거야. 그 말이 아니죠. 그렇죠? 십분의 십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십분의 일만 하나님께 바친다는 얘기는 아, 십분의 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구나. 그걸 기억하라는 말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십분의 일을 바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하나님께 드리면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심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십분의 십일조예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시간에서 어떤 한 일정한 것을 떼어서 하나님께 드린다는 얘기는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예, 어떤 그 공간에서 이 성소의 일부를 하나님의 그런 거룩한 것으로 지정하신 것이 예, 공간의 일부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얘기는 전부가 삶의 모든 영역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 아, 정말 중요한 그런 아, 맥락 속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절기들로 하나님의 그런 시간, 중요한 시간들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이 재조정돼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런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삶의 그 전체의 주인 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그들의 삶이 초점이 맞춰지도록, 결국은 그 뭡니까? 이 절기를 중심으로 초점을 맞추라는 얘기는 예배를 중심으로 초점을 맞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룩으로도 부르셨지만 예배로도 부르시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십삼 장 일 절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말씀하시냐 봤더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십니다. 전 회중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절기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종합적으로 나오는 본문이 출애굽기에도 나오고 신명기에도 나오고 민수기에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레위기도 나오는데, 아, 거기 보면 이제 조금 이제 그 절기가 전체가 다 나오는, 아, 그런 부분이 이제 여기 레위기랑 민수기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조금씩 이제 초점이 달라서 내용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예를 들어서 민수기 같은 경우는, 아, 절기, 각 절기 때마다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제사에 초점을 맞춥니다. 근데 레위기는 회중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온 회중들한테 이때의 절기는 이렇게 지켜야 된다라고 회중들이 알아듣도록 말씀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첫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절기가 안식일이죠. 안식일입니다. 자, 삼 절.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그래서 이 여호와의 절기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안식일이라는 것이죠. 예, 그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시작하신 것이죠. 그렇죠? 창조 때 하나님께서 창세기 우리 일 장, 이 장, 이 장 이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창조를 다 마치신 다음에, 그렇죠? 일하신 다음에 일곱째 날에 쉬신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다. 구별하셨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셨다. 여기 창조하시고 모든 일을 만드셨다. 예, 만드셨다. 그 두 가지 동사가 좀 다른 동사가 나와요. 창조한다, 바라. 예, 그거는 없는 것을 새롭게 만드신 하나님만이 주어로 쓰실 수 있는 그런 동사예요. 창조를 누가 합니까? 창조주가 하시죠?
예, 인간은 모방할 뿐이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것을 모방할 뿐이고 개조할 뿐이지, 예, 아무것도 없는 데서 창조하는 것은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죠. 피조물은 예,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만드셨다. 그 말은 창조해 놓으신 것을 뭔가 이렇게 다르게 이렇게 개조를 하셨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만드시는 일을 인간들이 할 수 있도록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인간은 창조하는 것은 못하고 만드시는, 만드는 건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미 만들어 놓으신 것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죠? 예, 모든 땅을 다스리고 정복해라. 자, 그래서 사실 오늘 이 안식일을 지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그대로 본받으라는 얘기죠. 얘기죠. 그래서 엿새 동안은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서 일을 하게 되죠. 그래서 노동이라는 것은 신성한 겁니다. 아멘. 예, 타락했기 때문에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예, 하나님께서 아, 아브라함한테 이미 노동을 주셨어요. 예, 이 동산을 잘 가꿔라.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가 범죄하기 전에 주셨습니다. 자, 근데 그것이 바로 이제 만드는 일이죠. 그렇죠? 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을 예, 매니지하고 가꾸고 다스리고 구분하고 예, 더 성숙시키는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일을 하되 하나님의 그 패턴을 따라서, 창조의 패턴을 따라서 육 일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은 쉬는 안식일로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그래서 뭐죠? 일은 뭐죠? 노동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일을 enjoy하는 것이죠. 즐기는 것이죠. 아멘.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쉬겠습니까? 그렇죠? 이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다 일을 해 놓으신 것을 믿기 때문에 일도 하지만 쉬는 거예요. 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일을 안 하면은 나는 굶어 죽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는 절대로 쉴 수가 없습니다. 예. 나를 위해서 일하신 분이 계시고, 아멘. 예. 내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다 모든 것을 마련해 놓으시고 준비해 놓으시고 일을 다 마치셨다는 것을 믿을 때 우리는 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다시 한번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죠? 예, 그들에게 종되었던 그들에게 다시 해방시키시고 그들에게 안식을 명하시는 그런 장면 십 계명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신명기에서는 조금 다르게 얘기하죠. 십 계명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은 그들에게 구원을 베푸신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의 안식일을 얘기하시고 십 계명에서는 구원을 베푸신 것 때문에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두 가지의 공통점이 뭡니까? 창조 때도 인간이 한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구원해낼 때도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다 하셨죠. 그렇죠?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다 창조해 놓으시고 구원도 다 완성해 놓으셨다는 것을 믿을 때 우리는 참 안식을 누릴 수가 있죠. 그 안식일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잘 지키라고, 너네가 거주하는 각처, 각처에서 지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 당시에도 안식일에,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유대인들이 정말 목숨 걸고 지켰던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오늘 이제 이렇게, 아, 세 가지 절기가 나오죠. 오늘 본문에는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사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일 년을 이렇게 둘로 나누는 거예요. 예, 둘로 나눠서 아, 봄, 봄철과 가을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요. 그래서 아, 봄이 이제 사실 이제 이 첫째 달이라는 게 이제 여기 몇 절입니까? 오 절에 첫째 달, 이제 이 첫째 달이 언젠가? 이게 사실 봄이에요. 삼월 중순, 우리로 따지면 한 삼월 중순으로 시작돼요. 첫째 달이 이들의 이제 아, 일월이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 절기로는 이제 삼월 중순 정도 되는데요. 그러니까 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봄에, 봄에 절기가 있고요. 세 개가 있고, 가을의 절기가 세 개가 있어요. 이제 그거를 설명을 하는데, 오늘 거기에 이제 첫 번째 나오는 절기들을 얘기합니다. 아, 자, 첫째 달이 이들의 원력으로 이제 이름을 붙이면 이제 아빕월이라고 그러죠. 아빕월. 아, 그때가 이들의 역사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렇죠? 그게 바로 유월절이죠. 여호와의 유월절. 하나님께서 이 달을 새, 이제 새해의 첫 달로 잡아라. 아, 출애굽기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아빕월. 그래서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바벨론과 페르시아 이때 시대를 지내면서 그것이 니산월로 바뀝니다. 니산월. 그래서 이름이 좀 바뀌지만 그 첫째 달이 바로 이제 아빕월이자 니산월이라고 부르는 그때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들의 달력으로는 일월 십사일이 바로 여호와의 유월절이 됩니다. 여호와의 유월절. 아시다시피 아, 이들이 애굽에서 탈출하던 그날 아닙니까? 그죠? 양을 잡아서 설주와 인방에 피를 바르고 죽음의 신이, 하나님의 그 심판의 신이 그 애굽 땅을 심판하실 때 아, 그들을 정말 그 피를 보고 이렇게 담을 넘듯이 유월한 그날, 그래서 그들이 정말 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났던 그날, 그래서 애굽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던 그날을 기념하는 날 아닙니까? 십사 일은 그런 날이고 구원의 날이고, 그 십오 일 그 다음 날부터 이 칠 일 동안은 무교병만 먹어야 되는 여호와의 무교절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유월절과 무교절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해서 첫째 날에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그래서 무교절 첫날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아라. 그렇죠? 자, 그리고 칠 일 동안 화제를 드리고 그 다음에 칠 일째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아라. 계속 성회 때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나라 전체가 공휴일인 거예요. 그렇죠? 공일인 거예요. 옛날 말하면 공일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게 노동도 하지 말라는 게 그냥, 그냥 뭐 혼자서 그냥 놀아라 그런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게 아니고 왜 노동도 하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하나님의 이 구원을 기억하기 위해서. 아멘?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해서 아무 노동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이런 그 안식일도 그렇고 이 유월절도 그렇고 무교절도 그렇고 이런 것을 지킬 때 그들의 일상을 다 하던 일들을 다 내려놓고 올스탑하고, 그렇죠? 올스탑을 해요. 무엇을 하든지 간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모이는 거예요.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유월절을 기억하고 무교절을 기억하고 안식일을 기억하고 시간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안식을 주셨습니다. 우리, 우리를 이렇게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이 그들의 삶의 일상의 리듬으로 자리 잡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애굽의 그 종살이의 그 묵은 때를 계속 이렇게 빼내는, 하나님께서 빼내시는 그런 작업을 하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라는 것을 그들의 삶 속에 리듬을 통해서 체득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어서, 곧 이어서 나오는 그 절기가 바로 초실절입니다. 초실절. 초실절이라는 말은 첫 수확이다 그런 뜻이죠. 첫 수확인데, 아, 이게 삼월 이제 삼월 한 이제 하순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삼월 중순에 이제 유월절을 지냈으니까 한 이제 보름이 지난 거 아닙니까 벌써? 그러니까 이제 사월 첫, 첫 주나 뭐 이렇게 되겠죠. 그때가 되면 이제 보리 첫 수확을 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그, 아, 밑에 보시면은 안식일 이튿날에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무교절 칠 일 끝난 바로 다음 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이 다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때는 이제 아, 너네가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 들어갔을 때 그 곡물의 첫 이삭의 한 단을 제사장 앞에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려라. 흔들어서 요제로 드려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첫 수확을 자기네가 먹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는 그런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자세히 보시면은 아, 그 아, 요제를 아, 흔들어서 드리기 때문에 요제라 그러죠. 그래서 이 곡식, 곡식단을, 첫 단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그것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또 소제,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하나님께 드리라 그래요. 소제로 이제 기름, 아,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아, 보통 때는 십분의 일만 드리는데 이때는 십분의 이, 두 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 앞에 첫 수확에 대한 감사도 되지만 또 앞으로 계속 이제 수확을 할 거 아닙니까? 이제 사월, 삼월 말, 사월 초니까 말이죠. 계속해서 수확이 이어질 건데 그 해에 하나님 이 해에 정말 풍작을 주십시오라고 하는 하나님의 어떤 소원을 담아서 드리는, 그래서 두 배를 드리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그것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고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렇죠. 소제로는 그죠. 볶, 이제 볶은 그런 그 곡식이니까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다음에 전제로 포도주의 사분의 일을 섞어서 하나님께 드려라. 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날까지 먹, 아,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되도록 지킬 영원한 규례다. 하나님께서 아, 이 모든 수확을 정말 그 수확을 주신 그런 아, 분이신 것을 먼저 하나님께 온전히 먼저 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아, 그 아, 주신 곡식을 통해서 이제 그렇게 아, 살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자, 이것을 계속 영원토록 지키라고, 규례로 만들어서 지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이제 봄철에 한, 한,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이제 내일 볼 거지만요. 그 다음부터 이제 오십 일 지난 다음에 칠칠절이 나와요. 칠칠절. 그게 이제 내일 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봄철에 그 이 절기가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것이 매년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게 이제 리듬처럼 오는 거예요. 리듬처럼 오면서 하나님을 정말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들의 삶 속에서 정말 이렇게 수확을 얻을 때도 항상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일상의 가장 정말 중심에 계십니다. 우리의 그 정말 우리의 삶의 중심에 그들이 보는 시각적으로도 성소가 가장 그들의 그, 아, 진, 진영 안에 가장 중심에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우리들의 시간에서도 가장 중심이고 우리의 소, 소득에서도 가장 첫 번째 머리가 되는 첫 수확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면서 항상 삶 속에서 첫 자리가 하나님인 것을 강조하는 그런 훈련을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이런 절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좀 돌아봅시다. 내 삶에는 리듬이 있나? 그 리듬이 무엇을 중심으로 맞춰져 있나? 일을 중심으로 맞춰져 있지 않나? 그렇죠? 우리가 많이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현대인일수록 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늘 하나님은 뒷전이에요. 예배는 뒷전이에요. 일이 늘 중심이에요. 우리 그렇게 살지 맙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절기를 중심으로 우리가 주일을 하나님 앞에 거룩히 드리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온전히 드리고. 제가 우리 그 청년들한테도 그런 얘기 가끔씩 하는데요. 제가 대학생 생활할 때 그 어떻게 그렇게 기특한 생각했는지 몰라요. 제가 대학생활할 때 아, 토요일 정오부터 주일 하루 종일까지, 그때까지는 하나님 앞에 시간을 내가 드려야지. 그래서 그 시간을 제가 비워뒀었어요. 이렇게 시간을 딱 아무리 아무리 힘들고 정말 중요한 시, 시험이 있다 하더라도 그 시간 안에 내가 공부하지 않고 그 시간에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준비해야지. 그래서 내가 모든 뭐 교회에 필요한 것들 제가 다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시간을 비워뒀었어요. 그때는 그냥 대학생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평소에 더 시간을 공부를 더 열심히 했죠. 평소에 더 열심히 하고 그렇게 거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살았어요. 뭐 못할 때도 있었지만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살았어요. 그런 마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떼어드려야죠. 우리가 십일조를 떼어놓듯이 시간을 떼어놔야 돼요. 내 거 다 쓸 거 쓸 거 다 쓰고 나중에, 나중에 짜투리를 하나님께 헌시, 헌금하는 거 아니듯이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시간을 떼어놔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새벽 예배도 하나님 앞에 떼어놓는 시간이죠. 떼어놓는 시간. 그 시간을 중심으로 해서 다른 것을 거기다 맞춰야 돼요. 다른 거 다 할 거 다 해놓고 다 하고 나머지 시간을 가지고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 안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그렇게 주변을 차지하셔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하나님께 드립시다. 가장 소중한 것, 가장 귀한 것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우리가 앞에 제물을 드릴 때도 말이죠. 뭐 이렇게 뭐 정말 온전치 못한 흠 있는 제물 하나님께 드리지 말라 그랬어요. 그렇죠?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부모님들 말이죠. 하나님 앞에 자식을 드릴 때도 가장 가장 소중한 자식을 드려야 된다. 그런 말 듣지 않습니까? 뭐 공부도 잘 못하고 그러니까 신학교나 가라. 이래도 되겠습니까? <laughs> 말도 안 되죠. 그렇죠? 뭐, 어, 뭐 선교사나 되라. 말도 안 되죠. 똑똑하면은 뭐 판사가 되고 뭐 변호사가 되고 뭐 의사가 되고 이렇게 얘기하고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똑똑하면 하나님께 바치세요. <laughs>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걸 드리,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참 예배하는 사람들의 자리로 불러내시는지, 그들의 삶 속에 절기를 허락하시고 그 절기를 따라서 그들의 삶의 스케줄이 잡히길 원하시고, 그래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중심의 자리에 정말 계셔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신 하나님을 저희가 봅니다. 오늘날 저희가 하나님을 참 예배하면서도 우리의 일상이 일의 중심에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붙잡혀 있지 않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특별히 이 팬데믹을 지나면서 저희가 아버지 앞에 정말 구별돼서 구별해서 드리는 그런 시간이 너무나 애매모호해졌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정말 아버지 다시금 이 말씀을 통해서 돌이키게 도와주시고 삶의 가장 소중한 시간을 떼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정말 아버지 먼저 드릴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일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게 좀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 일상에서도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먼저 드릴 줄 아는 그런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선순위가 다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